어제는 성모 신심미사가 있었고요. 그래서 좀 끝나고 나서 또 소공공채 교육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봉사자분들하고 이것저것 나누었는데, 어제 나눴던 그 일부에서 나눴던, 즉 성모 신심미사 강론에서 나눴던 얘기의 이제, 얘기 중에 한 가지는 이런 거였습니다. 이제 요즘 이제 꿈을 꾸는데 꿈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얻게 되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어제 말씀드렸던 거는 꿈에서 번호가 보였다. 근데 그게 로또 배열이더라. 그래갖고 제가 일어나갖고서 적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뚜렷이 보였습니다. 아주 그냥 숫자가 축축축축축축 보여갖고서 다 기억이 났어요. 그래갖고서 적을까 말까 하다가 아니다, 이런 허망한 개꿈에 현혹되지 말자라고 해서 이제 안 적었고, 그러면서 의식과 이 잠과 이 의식 사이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중에, 아, 내일 성모신심미사 때, 아니 소공채 교육 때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되나 이제 고민하는데, 이런 게 이제 생각이 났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건 이제 순명에 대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무의식 중에 의식과 무의식의 요 이제 중간에서 이제 생각났던 게 순명인데, 순명이란 이런 것이다. 순명은 신앙의 산성화를 중화시키는 알칼리와 같은 역할을 한다. 이게 이제 제가 이제 그때 얻었던 거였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큰 부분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별 얘기 같진 않습니다만은 제가 이렇게 고민 중에 얻은 것도 이제 맨정신이 아니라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서 이제 얻은 결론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거였는데, 그래서 이제 신앙의 산성화 같은 경우는 이런 것이다. 첫 번째로는 신앙의 산성화라고 하는 거는 아집이 생기게 된다. 그래서 이것저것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더 많이 목소리를 크게 한다. 그래서 아집이 생기게 되는 게 신앙의 산성화이다. 산성화가 된다면은 부식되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신앙의 부식화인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아집이 너무 많이 세지게 되는 게 첫 번째인 것 같고, 그게 신앙의 산성화되고 있는 모습의 첫 번째인 것 같고, 두 번째로는 말을 잘 안 듣는다, 남의 말을. 그래서 야고보서 1장 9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제 같이 얘기를 나눴었습니다. 그래서 남의 말을 잘 안 듣고, 세 번째로는 자기 지분을 너무 많이 요구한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 나에게 이렇게 해달라 라고 한 요구들이 너무 많아지게 된다. 내가 이만큼 봉사했으니 나는 이만큼의 목소리를 낼 수 있다 라고 하는 이제 이것들이 많아지게 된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산성화가 되는 것 같다. 이제 물론 그거는 저는 열애이고 신자분들은 거기에 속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저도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것들이 많아지게 되는 것 같아요. 아집도 많아지게 되고, 또 남의 말을 안 듣게 되고, 더불어서 또 제 지분을 또 많이 요구하게 되는 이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러한 신앙이 산성화가 되고 자꾸 뭔가를 부식하게 만드는 신앙의 부식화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는 순명이라는 게 필요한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순명은 무조건적으로 복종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결코 아니고 서로가 다른 견해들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견해가 있을 때는 만나서 합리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합리적으로 내린 결론에 따라서는 조금 내가 못마땅한 부분이 있더라도 한 방향으로 좀 같이 가려고 하는 것. 그게 이제 순명인 거죠. 그러니까 합리적인 과정 안에 이루어지는 어떤 합리적인 결과에 대한 승복, 어떤 이 동의, 이것들이 이제 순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교회는 같은 코드를 가진 사람들이 모인 것이 교회가 아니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같은 대신 코드가 다 다릅니다. 대신 그러나 성별도 다르고 이념도 다르고 정치 성향도 다르고 뭐 이런 분들이 다 모여서 같은 복음을 듣고 같은 신앙을 고백하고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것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이다라는 거죠. 근데 그 안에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의견의 조율과 의견의 어떤 이 합리적인 결론 도출을 위한 어떤 과정들을 통해서 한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그게 이제 순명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순명이 신앙을 자꾸 부식하게 만들고 신앙을 산성화시키는 거를 막아주게 되는 것 같다. 그래서 순명 말씀드렸고, 그러면서 동시에 순명을 굉장히 잘 나타내주고 있는 기도가 묵주기도인데, 순명과 묵주기도가 신앙의 성성화를 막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일부 교육 때, 강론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여기에 연장선상에서 두 가지를 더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근데 이건 역시도 꿈에, 요즘 꿈을 꾸는데 저한테 도움이 되는 꿈을 많이 꾸는 것 같아요. 그래서 꿈에서 얻은 이 결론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데, 꿈이라는 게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자기가 생각한 바가 꿈에서 이렇게 발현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제는 이제 이런 꿈을 좀 꿨는데, 어떤 거냐면은 이제 제가 어떤 이제 교실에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이 밥을 먹는데, 이렇게 이제 책상 있고, 이제 저는 이쪽 책상이고 여기 책상이고, 책상을 붙여서 밥을 먹는데, 다른 이제 책상에서 밥을 먹는 사람들은 굉장히 반찬과 밥이 굉장히 풍족하게 있었는데, 저희 식탁에는 굉장히 반찬과 밥이 굉장히 빈약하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식탁에게 좀 밥 좀 달라, 그리고 반찬 좀 달라라고 해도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굉장히 빈약했는데, 근데 이제 들었던 생각이, 돌아다니면서 달라고 안 주니까 꿈에, 그래서 근데 그때 들었던 생각이, 아, 내가 반찬을 싸왔지, 내 가방 안에 반찬이 있지, 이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꿈에서 제 가방에서 싸온 반찬을 꺼내갖고서 탁 놨더니, 아, 그 식탁이 너무 이제 꿈이니까 이게 빌리에 맞는 가방처럼 안에서 꺼내면 꺼내는 데서 나오는 거잖아요, 생각대로. 그래서 그냥 갔더니 저희 이 식탁이 반찬하고 고기하고 이제 상추하고 깻잎하고 이게 또 쭉 된 거예요. 그래갖고 저희 이 팀들이 굉장히 <laughs> 맛있게 먹었던 꿈을 어저께 이제 꿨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 꿈을 이렇게 꾸고 나서 깨고 나서 별거 아닌 얘기인데 되게 큰 교훈 같은 걸 좀 다시금 상기하게 됐습니다. 교훈을 얻고 그 교훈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것들을 되새김질하면서 상기시키는, 그러니까 반추해보는 계기가 이 꿈을 통해서 이 계기를 갖게 되었는데요. 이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분약한 그 저희 식탁에 제가 가져온 반찬을 나눈다라는 것, 즉 내가 가진 거를 나눌 때 부족한 부분들이 채워지게 된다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반추해보게 됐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거를 나누어 보는 거죠. 그래서 지난주에도 강론 때 드렸던 말씀 중에 한 가지가 가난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거다. 가난이라고 하는 거는 마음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가난인데, 그거는 하나를 가져도 충분한데 두 개를 가지고 세 개를 가지려고 하는 마음이 부족함이고 가난함이다 라고 하는 이제 법정 스님의 말씀을, 얘기를 들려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갖고 있는 거를 나눌 때 부족한 부분에 분명히 그게 채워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동시에 나 역시도 분명히 누군가의 희생과 나눔으로 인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고 지금 이 시간을 이렇게 이제 보낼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두 번째로 연동해서 생각했던 거는, 아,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런 이야기 아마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 천사가 여행을 했어요. 천사끼리 1번 천사하고 2번 천사하고. 근데 이제 가다가 밤이 돼서 이제 좀 잠을 좀 청해야 되는 게 됐죠. 그래서 어느 부잣집에 가서 하룻밤을 좀 묵을 수 있느냐고 이제 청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그 부잣집 사람들은 좀 인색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택에 있는 좋은 이제 사랑방 대신에 저희 지하실에 있는 비좁은 이제 이 습기가 가득 찬 이제 공간을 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딱딱하고 습기 찬 곳에서 이제 잠자리에 들려고 하는데 2번 천사가 벽에 이제 그 아마 구멍이 났었나 봐요. 근데 그 구멍을 이렇게 난 걸 보고 이렇게 막아주는 걸 이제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1번 천사가 이제 이유를 물었습니다. 아니 왜 뭐 이렇게 인색한 사람들의 거기 그거를 또 뭐 고쳐주고 그러세요? 라고 했더니 <laughs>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라고 하면서 이제 잠을 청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떠났고, 다음날 또 길을 가다가 또 이제 또 이 잠을 청해야 되는 그 상황이 생겼는데, 그때 이제 잠을 청했던 집은 굉장히 좀 어려운 집에 잠을 이제 머물게 해달라고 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집에 남편과 아내가 그분들을 이제 잘 모셔서 얼마 되지 않은 음식이긴 했지만 음식을 잘 차려서 대접을 하고 또 자기들 쓰던 방까지 내주면서 여기서 편하게 자라라고 하고 이제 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이제 일어나 봤더니 이 부부가 이제 울고 있는 거예요. 왜 우나 이렇게 봤더니 본인들이 이제 그 우유를 짜면서 생계를 유지시켜 주었던 이제 암소가 이제 죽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1번 천사가 화가 나서 2번 천사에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이렇게 일어날 수 있도록 내버려 뒀느냐. 첫 번째 집에서는 그 부잣집 사람들은 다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은 다 잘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도와주었으면서도 이렇게 궁핍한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우리를 도와줬던 이 좀 어려운 사람들은 왜 도와주지 않아 갖고서 그들에게 생계 유지 수단이 되는 이 귀중한 암소를 죽게 내버려 뒀느냐라고 이제 따진 거죠. 그랬더니 그 2번 천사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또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라고 하면서 이제 설명을 해줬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저께 밤에 지냈던 부잣집 지하실에서 잘 때 내가 벽에 구멍이 난 걸 막아준 이유는 벽에 구멍이 난 그 안을 봤더니 금덩어리가 하나 있더라고. 그래갖고서 내가 괘씸해갖고 이 인색한 사람들한테 할 수 없어갖고 내가 이 사람 또 이거 가지면은 또 좋은 데 쓰지 않을 것 같아갖고 일부러 막아놨어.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 암소가 한 마리 죽었지. 내가 밤에 자고 있는데 봤더니 죽음의 천사가 와서 그 집 아내를 데려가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 아내는 절대 데려가면 안 된다. 차라리 저 암소를 데려가라 라고 해갖고서 그 암소가 그렇게 죽게 된 거야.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다라는 이 이야기 읽으면서 굉장히 좀 많은 생각 좀 하게 됐습니다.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저를 포함해서 저희 모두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좀 이 세상은 부조리함도 무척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누군가의 내어놓음과 희생으로 지금의 내가 있고 지금의 이 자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나의 내어놓음과 나의 희생이 누군가의 잘 있음을 가능케 했다라는 것도 기억을 저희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산본성당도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가 무언가를 내어놓고 뭐 자신이 됐던 아니면 뭐 다른 것들을 희생했기 때문에 이 한 방향으로 우리가 같이 이렇게 나아갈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15장 9절부터 17절까지의 복음 말씀인데요. 15장 9절부터 10절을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있죠. <clears throat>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무를 것이다.
쭉 내려와 보시면 15장 17절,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은 이것이다. 서로 사랑하여라. 이렇게 이 두 부분 좀 봤는데요. 계명을 지킨다는 거는 실천의 영역인 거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그리고 서로 사랑하라라는 것도 결국에는 실천의 영역인 거고요. 또 앞서 말씀드린 무언가를 내어놓고 희생을 한다는 것도 역시 실천의 영역입니다. 말의 영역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실천의 영역이 더 강한 것이 계명을 지키고 서로 사랑하고 내어놓고 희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들은 모르더라도 이루어지는 나의 내어놓음과 어떤 그런 희생이라고 하는 거는 어느 부분의 공간을 메우고 지탱하는 버팀목이 된다는 것도 또한 사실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요한복음 6장 9절 한번 같이 보시면은, 요한복음 이제 6장 1절부터 15절은 5,000명을 먹이신 요 오병이어의 기적 또 나오는 부분인데요. 여기에 보면 요한복음 6장 9절에 보면은 안드레아가 예수님께 뭐라고 했냐면은, 여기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진 아이가 있습니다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6장 9절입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알았어요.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안드레아도 알았고 몇 명은 알았겠죠. 근데 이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던 거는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아이가 내어놓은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라고 하는 기적의 실마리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이제 지지난주에 말씀드렸었죠. 근데 아이의 내어놓음과 실마리 이루어진 이 기적. 근데 과연 이 기적의 시작점이 아이의 내어놓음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되었을까? 즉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었던 거죠. 이거를 이제 누렸던 사람들은, 빵을 먹고 물고기를 먹으면서 배를 채웠던 사람들은 아, 너무너무 좋네, 이렇게 배가 채워졌네 라고 하지만, 이 아이가 내어놓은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인해서 실마리가 풀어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많은 비었던 부분들이 채워졌다는 거를 많은 사람들은 몰랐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즉 내가 내어놓는 내어놓음과 나의 희생은 또 다른 물고기 2마리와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무언가의 빈자리를 그것이 이제 채워놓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신자로서 계명을 지키고 서로 사랑하는 것은 실천의 영역임을 다시 한번 저희가 되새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알게 모르게 이루어지는 나의 내어놓음과 희생, 또 누군가의 내어놓음과 희생이 어느 부분에 빈 공간을 채우는데 꼭 필요한 실천 행위다라는 것도 더불어서 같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의 내어놓음과 희생이라는 실천으로 빈 공간이 채워진다는 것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시면서 다시 한번 내어놓고 희생을 할 때는 마지못해서가 아니라 기꺼이 해보시는 한 주간이 되실 수 있도록 결심하시면서 오늘 미사를 정성껏 봉헌하도록 합시다.